이에 여호와께서 그 아침부터 정하신 때까지 전염병을 이스라엘에게 내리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백성의 죽은 자가 칠만 명이라. 천사가 예루살렘을 향하여 그의 손을 들어 멸하려 하더니 여호와께서 이 재앙 내리심을 뉘우치사 백성을 멸하는 천사에게 이르시되
족하다. 이제는 네 손을 거두라.
하시니 여호와의 사자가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 곁에 있는지라. 다윗이 백성을 치는 천사를 보고 곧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나는 범죄하였고 악을 행하였거니와 이 양무리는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청하건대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을 치소서.
이날에 갓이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아뢰되
올라가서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으소서.
다윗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바 갓의 말대로 올라가니라. 아라우나가 바라보다가 왕과 그의 부하들이 자기를 향하여 건너옴을 보고 나가서 왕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이르되
어찌하여 내 주 왕께서 종에게 임하시나이까?
다윗이 이르되
내게서 타작마당을 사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아 백성에게 내리는 재앙을 그치게 하려 함이라.
아라우나가 다윗에게 아뢰되
원하건대 내 주 왕은 좋게 여기시는 대로 취하여 드리소서. 번제에 대하여는 소가 있고 땔나무에 대하여는 마당질하는 도구와 소의 멍에가 있나이다. 왕이여, 아라우나가 이것을 다 왕께 드리나이다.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을 기쁘게 받으시기를 원하나이다.
그렇지 아니하다. 내가 값을 주고 네게서 사리라. 값 없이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지 아니하리라.
하고 다윗이 은 오십 세겔로 타작마당과 소를 사고 그곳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니 이에 여호와께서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심에 이스라엘에게 내리는 재앙이 그쳤더라.
할렐루야! 오월의 마지막 날을 행복한 아침 묵상으로 시작하시는 우리 천안침례교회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이 인구조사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하나님께서 내리신 재앙 이후에 다윗이 회개하는 내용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재앙을 통해서 자신의 죄를 깨닫고 자신의 죄로 인한 재앙이 온 이스라엘 백성에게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집에 재앙을 내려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갓 선지자를 통해 다윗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전달합니다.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이날에 갓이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아뢰되 올라가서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으소서 하매. 아멘. 하나님께서 갓을 통해 다윗에게 전달하신 것은 다름이 아닌 제단을 쌓는 것입니다. 제단을 쌓는다는 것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이죠. 즉 하나님께서 선지자 갓을 통해 다윗에게 전하고 싶었던 것은 다윗의 예배와 이스라엘의 예배가 회복되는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예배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더욱 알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늘 하나님께 묻고 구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다윗의 삶에 위기가 찾아와도 하나님께 먼저 물었고, 다윗이 전쟁에 나가 싸울 때에도 무언가를 결정하고 움직일 때에도 늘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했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의 다윗과 같이 우리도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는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삶이야말로 참된 예배자의 삶입니다. 매일매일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너무나 필요합니다. 사무엘서를 묵상하면서 다윗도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여러 가지 문제 앞에 무너지는 모습들을 참 많이 보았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비록 죄를 지었을지라도 죄를 회피하고 인정하지 않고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늘 하나님 앞에 돌이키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통해 다윗의 죄를 말씀하셨을 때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하나님께 바로 회개했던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 인구조사를 통해 큰 죄를 지었지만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 갓을 통해 그 말을 듣고 즉각 순종했습니다. 십구 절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다윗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바 갓의 말대로 올라가니라. 아멘. 그렇게 다윗은 선지자 갓의 말대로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으로 올라가 여호와를 위한 제단을 쌓았습니다. 그런데 제단을 쌓는 과정에서 아라우나가 제사에 들어갈 모든 것, 번제용 소도 있고 땔 나무도 있는 모든 것을 다윗에게 기꺼이 내어주려고 합니다. 사실 아라우나와 같은 사람이 있으면 제사를 준비하는 입장에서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요? 하지만 다윗은 다른 누군가에게 받은 이것으로 하나님께 그저 값없이 드리고 싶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하나님께 받은 그 사랑이 너무나 컸기 때문이죠. 다윗이 하나님께 받은 은혜와 사랑이 너무나 컸기 때문에 다른 누구의 것이 아니라 자신의 것을 기꺼이 내어드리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다윗의 고백을 기뻐 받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니 하나님께서 모든 기도를 들으시고 이스라엘에게 내리던 하나님의 재앙도 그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다윗도 늘 평탄한 삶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여러 어려움과 위기 앞에서 목숨을 잃을 뻔하기도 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보다 자신의 뜻과 자신의 생각대로 살아가려고 했던 때도 참 많이 있었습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을 믿고 있으면서도 여전히 하나님의 자리에 내가 앉아있는 성도님들이 계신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 다시 우리의 인생의 주도권을 과감하게 내어드리기를 소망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 우리의 인생을 맡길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책임져 주시고 가장 좋은 길로, 가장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다윗과 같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성도님들이 계신다면 하나님께 기꺼이 우리의 것들을 내어드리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그 모든 것들이 결코 헛되지 않고 하나님께서 기뻐 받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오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그리고 주일 저녁부터 시작한 우리 천안지방의 복음화 대성회가 오늘 수요예배로 마지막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묵상해오던 사무엘서도 끝이 나게 됩니다. 삶의 자리에서 여러 가지로 마무리를 하고 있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마지막은 곧 새로운 시작을 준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도 우리의 삶에서 역사하시는 살아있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지난 삶을 되돌아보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못하고 여전히 내가 주인된 삶을 살아왔던 모습들이 있다면 하나님께 내어 맡기시고 오늘부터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시작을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비록 작심 삼일일지라도 말씀을 듣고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며 믿음으로 반응해 예배를 회복했던 다윗과 같이 우리의 예배도 하나님 앞에 나와 회복하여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욱 돈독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의 예배도 더욱 풍성해져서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말씀하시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윗이 하나님께 묻고 구했던 삶을 다시 한번 깨닫고 하나님께 나아갔던 시간들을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기를 더욱더 묻고 구하는 삶이 되게 하셔서 하나님께 기꺼이 내어드리는 삶으로 주님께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여, 우린 연약합니다. 우린 오늘을 힘겨워합니다. 주 뜻 이루며 살기에 부족합니다. 우리 우린 연약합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오늘 하루 또 실수합니다. 주의 긍휼을 구하는 죄인입니다. 우리 주만 바라봅니다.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리 이루신 주는 완전합니다.
주여, 우린 연약합니다.
주여, 우린 연약합니다. 우린 오늘을 힘겨워합니다. 주 뜻 이루며 살기에 부족합니다. 우리 우린 연약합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오늘 하루 또 실수합니다. 주의 긍휼을 구하는 죄인입니다. 우리 주만 바라봅니다.
한없는 주님의 은혜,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두 손 들고 고백하겠습니다. 한없는 주님의 은혜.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리 그 길 따라갑니다.
이 시간 기도하길 원합니다. 주님, 주님 그렇습니다. 나의 연약함을 넘어 나의 실수를 넘어서 일하시는 주님, 오늘도 이 시간도 그저 주님만을 따라가겠다라고 이 시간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주님, 주님 그렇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모든 것을 넘어서 일하신 하나님 아버지, 그저 주님께서 나의 부르심 가운데 순종함으로 따라가길 소원합니다. 주님, 한없는 주님의 은혜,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리 이루신
주 광대하심에.